이게 이제 김민아 경향신문 논설위원이 이게 아주 아주 따끔하게 꼬집었어요.
음.
청와대 오찬이 열리던 시간, 방학 맞은 어린이들 중에는 끼니를 걱정하는 아이들도 있었을 거다.
우리 결식아동들 있죠.
예, 경로당 어르신들은 전기료 염려에 에어컨을 끄고 부채로 땀을 식혔을지 모른다.
네. 음.
프랑스의 미식가 브리아 사바랭은 그대가 무엇을 먹는지 말하라. 그러면 나는 그대가 누군지 말해보겠다.
음.
이렇게 말했는데 청와대와 여당 지도부 그대들은 누구인가?
음.
멋있죠?
음.
예, 최근 들어서 되게 멋있는 칼럼을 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조선시대의 왕도 이런 한여름 혹석이라든지 봄철에 어, 먹을 게 부족하고 이럴 때는 반찬 가짓수를 줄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위정자로서의 일종의 애민의 자세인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여러 행동을 보면 확실히 우리 국민들과는 유리돼 있어요.
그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네.
유리돼도 너무 유리돼 있고
그 말이 너무 평범한 표현 같아요.
고추로 맹근 가루 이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증거들을 우리가 또 확인을 하고 있어.
그렇죠. 그 옛날에 우리나라 그 고대, 우리나라 고대 국가에서는요. 너무 가물거나 비가 안 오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그거 다 왕이 책임졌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예, 이, 이 혹서, 이 폭서 폭염이 이렇게 지속되는데 이백만 원 낙선 의원 백만 원.
민란도 일어나고 막. 음. 국민들은 전기료 때문에 죽겠다 그러는데
아, 지금 막 간이 조마조마한데
전기료 개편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송로버섯 먹었던 거야.
그럼 그때 무슨 생각을 한, 할까요? 그, 그 자리에 있었던 분들은.
그냥 뭐 유체 이탈이지 뭐.
그냥 말로만 하는 거죠, 전기료.
몰랐을 수도 있어. 그게 송로버섯인지. <laughs>
<laughs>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그 사실은 이제 송로버섯이 문제되는 거는 제가 여기서 또 유식한 척 한번 해볼까요?
아니 유식하세요.
저요?
한 척 말고 그냥 유식함을 드러내세요.
예, 추구집이라는 그 이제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음,
새우 지중간이요. 미풍 목말지라.
음,
그러니까 아주 가는 비는 연못의 가운데에서만 느낄 수 있고 아주 작은 바람은 나뭇가지 끝에서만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큰 일이 터질 때 아주 작은 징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음, 음,
이거를 이제 뭐 하인리 법칙인가? 그래서 연구한 분도 계신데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 그 박원석 의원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송로버섯건은 사실은 조적지혈이다.
음, 음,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요런 식의 그 불감증, 국민 불감증 이런 것은 보다 큰 문제를 표현하는 작은 단면일 수 있어서 국민들의 분노가 굉장히 정당하고 예,
음. 그렇죠. 바늘도, 음, 아니 원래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법이고 진리는 디테일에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요.
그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하여서는 이번 것만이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뭐 옷을 백이십사 벌을 이천십이 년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 이 년간 새로운 다른 옷을 백이십사 벌의 다른 옷을 예, 맞춰 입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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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분석했다는 거잖아요. 네.
한국일보에서 그 기사 한번 나온 거 저도 봤는데,
네, 기사 났는데 한국일보 기사는 메시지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그냥 현상만 본 거죠.
<laughs> 그냥 뭐, 현상을 사백구 일 동안 뭐 자세히 다뤘어요.
자, 그런데, 근데 이거 개인 돈으로 안 했을 거야.
파랑색을 며칠 입고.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재산이 계속 늘어요.
네. 네.
대통령도 이제 공직자이기 때문에 재산 신고를 하는데 그 얘기는 대통령도 이제 저 급여를 받으시니까 그거 별로 쓰실 데가 없잖아요.
네. 그 다 저금하시나 봐요?
예, 다 저금하시는 것 같아요. 가끔 이제 뭐 조카들 용돈 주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재산이 계속 늘어요.
네.
또 현금성 재산들이.
네. 네.
그러면 이런 거는 뭘로 썼을까? 옷 맞춰 입고. 저게 뭐 한 벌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는 아닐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예.
요것도 또 분석한 언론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언론은 디자이너 있죠.
요거 있을 거 아니에요, 디자이너가. 예.
근데 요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삼 년간 입은 옷을 분석한 사람이 있어요. 별 사람 다 있죠.
그러니까 국회의원 시절에, 국회의원 시절에, 예.
예, 예. 근데 그런 분이 계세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옷 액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독립신문이에요. 보수, 극보수 언론.
음.
예. 근데 이때 어, 의상비가 그 당시 삼 년간 새 옷을 백삼십삼 벌을 맞췄더래요. 분석해보니까.
그러니까 대통령 되기 전 삼 년간 백삼십삼 벌.
그럼 지금 옷이 몇 벌이지, 총?
백삼십삼 벌에다가 대통령 되고 이 년 동안에 백이십사 벌이니까 요것만 합쳐도 이백오십칠 벌.
어, 산수 잘하십니다.
음. 아, 예.
예. 그런데 요 의상비가 맞춤복일 경우 이억이더라. 계산해 보니.
다 따지니까.
예.
예.
그, 그리고 이게 기성복이라면 육천육백만 원이다. 근데 기성복일 가능성이 거의 없죠.
성복은 아닌 것 같고요.
다 맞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만 이억이더라.
음.
그것도 아주 낮게 잡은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예산으로 썼을 가능성이 높잖아.
예산으로 썼거나 이거야말로 이제 다른 돈, 특수활동비.
어. 특수활동, 아니, 그것도 예산이니까.
아, 그러네요.
공개만 안 될 뿐이지.
네. 네. 그, 그랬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이제 옷을 많이 맞추시고 옷에 돈을 많이 쓰시면서 헬조선을 얘기하는 젊은이들에게 대한민국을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행태에 대해서 분노를 표시하시는 것은 정말 분노를 자아낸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분이 일기 안 쓸 것 같아. 왜냐하면 일기 쓰는 사람들은 자기가 오늘 하루 종일 했, 무슨 일을 했는지 이렇게 돌이켜보고 또 반성도 하고 그러거든.
근데 반성하시면서 옷을 한 벌 더 안 맞춘 걸 후회하시는 <laughs> 네.
아, 그 반성.
그런 일은 없을까요?
그 필리핀의 그 독재자였던 마르코스 아시죠?
그 안에 이멜다.
이멜다.
나중에 그냥 그, 네.
도망가고 나서 봤더니 구두가 삼천 켤레 나오더라. 대통령궁에서. 그게 아주 그 당시에 굉장히 큰 화제였습니다.
네, 그죠. 근데 그 삼천 컬레면, 네.
뿐만 아니라 막 명품들이 막 나오고 그랬는데 어, 그게 이제 그 제삼 세계 독재자의 부정 축제의 상징처럼 거론이 됐었는데, 우리가 뭐 그런 독재는 아니고 지금 또 그런 부정 축제가 최고 권력자라고 해도 가능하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만, 대통령은 최고 공직자예요.
네. 네.
대한민국 공무원 중에 넘버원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넘버원 공무원답게 국민들에게 좀 근검하고 검소한 그런 모범을 보이는 게 지당한 자세인데,
네, 선생님. 박원석 교장 선생님. 잘 알겠습니다.
예, 너무 심해요, 지금.
근데요, 생각나는 장면이 있어요.
음,
박정희 대통령께서 늘 막걸리에 뭐 한다고 사진에 나왔잖아요.
음, 그분은 뭐, 예, 음,
그런데 마지막에, 예, 그래서 그것도 인구에 회자됐죠.
시바스리갈. 근데 그게 비싼 양주는 아니에요. 그 시절에는 우리가 수입을 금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원래대로는 들어올 수 없는 거지.
비쌌죠. 네.
예.
그렇죠. 그런데 평소에는 늘 막걸리를 즐기는 소박한 서민 대통령 이미지였다가, 예, 그래서 모든 게 많이 비슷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이제 십구 대 국회에서 몇 가지를 폭로해서 했던 게 있습니다.
그야 뭐 이제 코스프레 한 거죠. 코스프레. 음. 음.
아, 이렇게 자꾸 깨알 자랑을 하게 되나.
운영이?
네, 운영이 할 때, 예, 그때.
예, 예.
그래갖고 제가 그, 그 부속실 몰래카메라로 제이 부속실을 폐지했다고.
지금 보도자료를 세 개를 갖고 나오셨어요. 아, 이게 보, 본인이 하셨던 거 뭐 외워야지 이걸 보도자료 세 개를 갖고.
<laughs> 제목 좀 읽어봐 주세요. 아니, 그래도 너무 많아서요.
첫 번째, 이재만의 수상한 청와대 물품관리 뭘 감추려나?
네, 그거. 그 다음에
제이 부속실 몰래카메라 왜 구입했나?
요것 좀 읽어주세요.
청와대 지금 불신과 감시 권력 암도에 늪에 빠져 있는 건가?
네.
청와대에서 자체 감시하려고.
왜냐하면 몰래카메라가 부속실에 있을 이유는 없어요.
음,
부속실은 이제 대통령님을, 그러니까 뭐랄까, 시중드는 곳이거든요.
집사죠, 집사.
예, 그런데 거기에 몰래카메라가 있다는 건 누구 찍는 거예요?
음, 청와대 삼 급 행정관이 개, 대통령 개인 트레이너. 이건 뭐 유명한 그, 예, 예, 예.
네, 윤전추 행정관 얘기였고요.
연봉 일억짜리.
그래서 예, 요때 이제 문제 제기했던 내용이 일억짜리 수입 고가 필라테스 스튜디오가 있다고 제가 문제 제기를 했는데 이거를 이제 그 청와대에서 답변하기를 일억짜리 필라테스 스튜디오가 있는지 없는지는 국가 기밀이다 이렇게 답을 했었어요.
음,
<laughs> 그런데 제가 이후에 조달청에서 이 자료를 받아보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로 다 판명된 거고요.
음,
그다음에 제가 요거 그 이재만 비서관의 수상한 청와대 물품관리 요거를 지금 가지고 나온 이유는 이때 이제 제 의도와는 달리 저는 이제 이거 제대로 관리 안 했다 그랬는데 어, 의도와는 달리 가장 주목받았던 게 구십만 원짜리 휴지통이었어요.
음. 구십만 원짜리 휴지통은 뭘로 만든 거죠? 그 수입한 건가?
어, 모르겠어요. 구십만 원이에요.
도금했나? 금으로 도금했나?
구십만 원 이런 거 폭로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아주 고급 침대가 몇 개 있었어요.
네, 뭐 육백 몇십만 원짜리 침대가 있고.
네, 그게 한 세트가 아니라 몇 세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누가 쓰냐 이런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요.
음,
대를 이은 서민 대통령, 부녀 대통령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서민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이제 시바스 리갈로 우리에게 실망을 안겨줬고요. 음. 그다음에 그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사실은 이런 자료들,
아니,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그 서민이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뭐 손에 물 한 번 안 묻히고 성인이 됐을 거고, 고춧가루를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이 고추로 맹근 가루는 귀한 거지요.
소라과자도 뭐, 소라과자도 모르고.
이게 뭡니까?
밥은 해봤을까?
궁금하죠?
네. 미국에서는 대통령 그 백악관에서 공식 연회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의 식비, 기타 뭐 소모품 비용, 심지어 백악관의 방문객들의 음료수 접대 비용, 이것까지 공개만이 아니라 본인이 지불을 한대요.
네. 다 공개. 까지 다 공개하죠.
본인이.
아, 대통령 본인이.
자기 월급에서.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그 명세서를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아.
많이 나와가지고. 몰랐던 거지. 여기도 대통령 처음 해보니까.
<laughs> 와.
근데 이게 청구가 되니까 자기가 내야 되는 돈인데 그 영수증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이렇게 많이 나왔냐.
음.
근데 이게 뭐 퍼스트레이디 이게 머리하는 비용 이것도 다 자기 돈으로 내야 된대요. 그러니까 공식 연회, 누구 외국 정상이 왔다, 뭐 누가 왔다 이런 공식 연회 비용만 예산에서 부담하게 돼 있지 다 사적 지출을 하게 엄격하게 법으로 정해져 있고, 우리도 사실은 청와대의 이 경비 지출에 대해서 지금 국회에서 제대로 통제가 안 돼요.
음, 네, 네, 네.
안 되고 예산 심의를 한다고 하지만은 잘 안 되죠.
안 됩니다. 네. 예산심의 잘 안 됩니다. 예.
게다가 특수활동비는 아예 몰라.
네, 몰라요.
얼마인지도 제대로 몰라.
네.
뭐 알려지기로 뭐 한 이삼백억 수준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 그런지.
그거, 네, 그것도 확인할 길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좀 투명성이 높아질 필요가 다시 한번 이번 송로버섯건을 계기로 우리가 확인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는 송로버섯 언제 먹어보죠?
그게요, 최음제 역할도 한대요.
아, 그런?
네. 어, 그, 그런 효과가 있대요.
아, 또 그런 효과가 있는지는, 예.
그래서, 네, 뭐. <laughs>
갑자기 호기심 생기네. <laughs> 누가 인터넷에 그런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마리 앙뚜아네트. 단두대에서, 예, 루이 십사 세하고 같이 간 빵이 없으면 고기를 먹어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빵이 없으면 고기를 먹어라. 네. 빵이 없으면 송로버섯을 먹어라. 이렇게 되나요, 이제?
그러니까 이게 그럴 만큼 이번 청와대 그 오천의 식탁을 보면서 국민들이 느끼는 거리감과 자괴감과 이런 것들이 크다. 이런 민심의 목소리를 좀 박 대통령과 청와대가 좀 들었으면 좋겠다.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그 헬조선이라는 신조어를 만들 수밖에 없는 청년들의 현실, 정말 밑바닥 서민들의 현실을 자꾸 혼내지 마시고 좀 잘하십시오.
이분은 야단을 쳐요.
네, 무서워.
국민들 야단치고 훈계하려 그러고.
네, 그리고 눈, 네, 그 이정현 대표에게 보내신 그윽한 눈빛을 국민에게.
그런 눈빛 받고 싶구나 한번. <laughs>
<laughs> No thank you입니다.
절대 못 받아요, 우리 최민희 의원님은.
네, 네, 그런데요. 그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하여서는 이번 것만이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뭐 옷을 백이십사 벌을 이천십이 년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 이 년간 새로운 다른 옷을 백이십사 벌의 다른 옷을 맞춰 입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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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분석했다는 거잖아요. 네.
한국일보에서 그 기사 한번 나온 거 저도 봤는데,
네, 기사 났는데 한국일보 기사는 메시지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그냥 현상만 본 거죠.
<laughs> 그냥 뭐, 현상을 사백구 일 동안 막 자세히 다뤘어요.
자, 그런데, 근데 이거 개인 돈으로 안 했을 거야.
파랑색을 며칠 입고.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재산이 계속 늘어요.
네. 네.
대통령도 이제 공직자이기 때문에 재산 신고를 하는데 그 얘기는 대통령도 이제,
이게 이제 김민아 경향신문 논설위원이 이게 아주 아주 따끔하게 꼬집었어요.
음,
청와대 오찬이 열리던 시간, 방학 맞은 어린이들 중에는 끼니를 걱정하는 아이들도 있었을 거다.
우리 결식아동들 있죠.
예, 경로당 어르신들은 전기료 염려에 에어컨을 끄고 부채로 땀을 식혔을지 모른다.
네. 음,
프랑스의 미식가 브리아 사바랭은 그대가 무엇을 먹는지 말하라. 그러면 나는 그대가 누군지 말해보겠다.
음,
이렇게 말했는데 청와대와 여당 지도부 그대들은 누구인가? 음. 멋있죠? 예, 최근 들어서 되게 멋있는 칼럼을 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조선시대,
그러니까 아주 가는 비는 연못의 가운데에서만 느낄 수 있고 아주 작은 바람은 나뭇가지 끝에서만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큰 일이 터질 때 아주 작은 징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음, 음,
이거를 이제 뭐 하인리히 법칙인가? 그래서 연구한 분도 계신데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박원석 의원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송로버섯건은 사실은 조적지혈이다.
음, 음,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요런 식의 그 불감증, 국민 불감증 이런 것은 보다 큰 문제를 표현하는 작은 단면일 수 있어서 국민들의 분노가 굉장히 정당하고 예,
음. 그렇죠. 바늘도, 음, 아니, 원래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법이고, 진리는 디테일에 있잖아요.
맞아요.
국민들은 전기료 때문에 죽겠다 그러는데,
지속되는데 이백만 원 낙선 의원 백만 원. 아, 지금 막 간이 조마조마한데
전기료 개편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송로버섯 먹었던 거야.
그럼 그때 무슨 생각을 한, 할까요? 그, 그 자리에 있었던 분들은.
그냥 뭐, 유체 이탈이지 뭐.
그냥 말로만 하는 거죠, 전기료.
몰랐을 수도 있어, 그게 송로버섯인지. <laughs>
<laughs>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그 사실은 이제 송로버섯이 문제되는 거는 제가 여기서 또 유식한 척 한번 해볼까요?
아니, 유식하세요.
저요?
한 척 말고 그냥 유식함을 드러내세요.
예, 추구집이라는 그 이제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음.
새우 지중간이요. 미풍 목말지라.
음, 의 왕도 이런 한여름 혹석이라든지 봄철에 어, 먹을 게 부족하고 이럴 때는 반찬 가짓수를 줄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위정자로서의 일종의 애민의 자세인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여러 행동을 보면 확실히 우리 국민들과는 유리돼 있어요.
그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네.
유리돼도 너무 유리돼 있고
그 말이 너무 평범한 표현 같아요.
고추로 맹근 가루 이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증거들을 우리가 또 확인을 하고 있어.
그렇죠. 그 옛날에 우리나라 그 고대, 우리나라 고대 국가에서는요. 너무 가물거나 비가 안 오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그거 다 왕이 책임졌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예, 이, 이 혹서, 이 폭서 폭염이 이렇게.
민란도 일어나고 막. 음.